오늘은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과 연이 있는 Metis 프로젝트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최근 Metis는 cross-chain 확장성을 위해 씨씨아이피를 도입했는데 Metis Layer 투와 씨씨아이피의 결합은 블록체인 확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데 Metis 사용자가 다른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를 제공해서 메타 네트워크에서의 확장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거기다가 Metis에서 이뤄지는 모든 거래와 애플리케이션이 이제 다른 체인과의 상호 운용이 가능해지면서 생태계가 더욱 개방적이고 연결된 환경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래밍 가능한 토큰 전송을 통해서 Metis에서의 cross-chain 애플리케이션 강화가 되었는데 토큰을 전송할 때 단순한 전송이 아니라 데이터를 함께 포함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Metis에서 이더리움으로 자산을 전송하면서 동시에 staking 명령을 전달하거나 DeFi 활동을 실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추가되었는데요. 씨씨아이피에서만 지원할 수 있는 장점은 씨씨아이피가 Metis와 결합되어 사용자는 복잡한 cross-chain 작업을 한 번에 transaction으로 처리할 수 있다 라는 점입니다. Metis와 씨씨아이피의 결합은 다중 oracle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Metis에서의 모든 cross-chain 거래가 안전하게 보호되어 보안이 강화됐다고 표현할 수 있고, 특히 DeFi 거래나 대규모 자산 전송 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. Metis의 고속 Layer 투 솔루션과 씨씨아이피의 cross-chain 프로토콜이 결합되면 거래 속도가 더욱 빠르게 처리되며 거래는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됩니다. Metis 사용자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자산을 손쉽게 전송할 수 있고 staking, 유동성 제공, 그리고 엔에프티 거래까지 다양한 활동을 자유롭게 이어갈 수 있는데요. Layer 투 특성과 씨씨아이피의 빠른 cross-chain messaging 시스템이 결합되어서 Metis와 이더리움 간의 자산 이동 및 데이터 전송 시간이 더 크게 단축되었습니다. 씨씨아이피는 Metis 생태계의 개발자들에게 cross-chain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도 제공하는데, Metis에서 시작된 dApp이 씨씨아이피를 통해 다른 체인으로 확장되어 더 큰 시장에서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. Chainlink의 씨씨아이피 문서와 Metis 개발 resource를 활용해서 커뮤니티의 개발자들이 빠르고 안전한 cross-chain 솔루션을 구현할 수 있는 가이드도 제공하고 있다는 장점이 생겼는데요. 앞서 말씀드린 전송 속도와 cross-chain 프로토콜이 결합되어 내는 시너지 중 대표적인 효과는 Metis에서 생성된 엔에프티가 다른 체인으로 간편하게 전송되며 여러 체인 간 엔에프티 시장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Metis 사용자는 씨씨아이피를 통해 다양한 체인과 연결되어 있는 만큼 더 많은 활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DeFi, 엔에프티 거래, staking, Metis 플랫폼에서 가능한 모든 활동을 더 넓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생태계로 확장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, 이러한 장점은 커뮤니티의 확장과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메티스와 Chainlink 씨씨아이피의 협업이 앞으로 메티스 생태계를 어떻게 성장시켜줄 수 있는지, 그리고 크로스체인 기술이 블록체인 산업에 메티스와 Chainlink CCIP 협업이 앞으로 메티스 생태계를 엄청나게 확장시켜줄 수 있는 기술력이 되었는데요. 이 크로스체인 기술이 블록체인 산업에 꼭 필요한 기술이라고 전문가들은 많이 이야기합니다. 그런 만큼 씨씨아이피와 메티스가 함께 결합되어서 확장을 시작한 지금 꼭 주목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